오늘은 내가 직접 만든 타이샌드로 손님들을 놀렁이 해줄 거야. 제빵사 창이 출동. 밀가루야. 창이 손에 붙지 말고 쫀득쫀득해져라. <laughs> 타이샌드야, 절대 타지 말고 창이처럼 예쁘게 나와야 한다고. 태하, 도망가지 마. 네가 도망가면 빵이 심심해진다고. 상자 속으로 쏙. 거기서 얌전히 있어. 손님 만나러 갈 거니까. 사세요, 사. 창이가 직접 만든 바삭바삭 타이샌드. 오늘 안 사면 창이 귀가 축 처집니다. 에헤, 딱 하나만 아무도 모르게. 숭. 에, 에? 이거 품질 검사였어요. 안전한지 확인만 했어요. 억울해요.
구독, 좋아요는 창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